야, 너도 수학할 수 있어. 핫! 안녕하세요, 수포자 여러분, 고등수학 마스터쌤 경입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저희가 연립부등식에 대해서 처음에 들어갔고요. 연립부등식이란 쉽게 얘기해서 두 개의 부등식이 있을 때 이 두 개의 부등식을 연립해서 푸는 거죠. 그래서 공통된 x의 범위를 구해봤던 시간을 가졌었습니다. 그리고 그거에 관해서 어, 그 조그만 문제를 하나 더 풀어보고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. 저번 시간에는 일 번만 풀어봤고요. 이번 시간에는 음, 이 번까지 이어서 좀 풀어볼게요. 자, 이 번이고요. 이 번 문제를 풀어볼 텐데 얘도 똑같이 연립방정식, 연립부등식의 형태입니다. 어떻게 푸냐 보십시다. 삼 엑스 플러스 일인데 이게 오 엑스 마이너스 칠보다 작거나 같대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오 엑스 마이너스 십오인데 이게 크다, 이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두 개 연립해서 풀 텐데 이거를 먼저 위에 거를 일 번, 밑에 거를 이 번 부등식이라고 합시다. 일 번 부등식 먼저 보면요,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오 엑스 마이너스 칠보다 작다인데 음, 저 같은 경우는 x를 마이너스로 만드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그래서 오 엑스를 이렇게 넘기면 되지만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니까 또 부등호를 바꿔줘야 되거든요, 나중에. 그래서 저는 항상 이 x를 양수가 되는 방향으로 바꾸는데 어떻게 하냐면, 이건 제 팁이에요. 뭐 여러분이 따라 하실 필요는 없고요. 자, 삼 엑스가 넘어가면은 얘가 이 엑스가 되겠죠? 그쵸? 그리고 마이너스 칠이 왼쪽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팔이 됩니다. 그쵸? 여기서 사로 나눠주면은, 이로 나눠주면은 x가 사 이렇게 되네요. 그럼 답을 이렇게 쓰냐는 그건 아니에요. 일단 답은 x는 사보다 크다. 그쵸? 여기서 x를 먼저 써줬으니까 부등호가 x축으로 가야겠죠? 자, 일 번은 이렇게 풀었고요. 이 번은 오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이 엑스 플러스 삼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죠? 이 엑스를 넘기면 여기 삼 엑스만 남을 거고 십오가 마이너스 십오가 넘어가면 플러스 십오가 되면서 십팔이 됩니다. 그럼 x는 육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답이 뭡니까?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것을 푸는 게, 음, 연립부등식이기 때문에 역시 수직선을 그려주면 되는데 얘를 먼저 풀어주면 사인데 어, 색칠이 된 사 이상이다 이렇게 되겠고, 얘는 육보다 크다, 육 초과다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럼 여기서 공통된 부분이 들어가는 건 뭡니까? 얘겠죠? 음, 공통된 부분이 들어가야 되니까. 그래서 답은 뭡니까? 답은 x는 육 초과다, 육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됨을 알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이 연립부등식을 풀 때는 이 경계점이 포함이 되는가 안 되는가 굉장히 중요해요. 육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수직선에 표시를 하실 때 어, 조금 동그라미를 크게 하는 것이 실수를 하지 않는 좋은 방법입니다. 그거를 명확히 따져야 된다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일단 문제 하나 이렇게 풀어봤고요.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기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고 어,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수포자 여러분, 여러분도 수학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여러분, 안녕.